주변에 많은 분들이 공인인증서를 관리할 때 폴더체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시는데, 그렇게 했을 때 문제는 인증서 위치를 알아야 되고 어떤 피씨에서는 작동이 안 되는 경우도 생긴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인증서를 쉽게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탐색기 대신 웹사이트에서 하는 건데, 공인인증서가 필요한 모든 사이트에는 인증센터라는 메뉴가 있어요. 정확하게 인증센터가 아닌 경우도 있지만 비슷한 이름으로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국민은행 사이트에 들어가면 상단에 인증센터가 있습니다. 다시 개인과 기업으로 나뉘는데 저는 개인을 눌러볼게요. 다시 상단을 보면 여러 종류의 인증서가 나오는데 저는 공동인증서 쪽에 있는 인증서 관리를 클릭해 볼게요. 여기에서 인증서를 가져오거나 내보내시면 되고요. 또 인증서를 복사할 수도 있습니다. 탐색기에서 하는 것과 달리 여기에서 관리를 하면 인증서 위치를 몰라도 되고, 또 폴더나 여러 개의 파일이 아니라 단 한 개의 파일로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편리합니다. 자, 먼저 인증서를 내보내는 것부터 해볼게요. 인증서 내보내기를 클릭하고 나면 이런 화면이 나타나요. 이제 여기서 내보내실 인증서를 선택하신 후에 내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가져오기나 인증서 복사도 전부 이 화면에서 할 수 있어요. 자, 저는 먼저 내보내기부터 해볼게요. 클릭하면 인증서 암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타납니다. 암호를 입력해주고 나서 엔터를 치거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서 저장 위치를 물어옵니다. 이제 여기서 로컬 디스크나 유에스비 메모리 또는 외장 하드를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저는 유에스비 메모리에 넣어볼게요. 유에스비 메모리를 꽂았고요. 위치를 지정하고 새로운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인증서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 안에다 저장을 해보겠습니다. 저장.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인증서를 내보낼 수 있고, 가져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에스비 메모리를 꽂고 나서 인증서 가져오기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가져오기를 클릭하고 유에스비 메모리에 인증서 파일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얘를 클릭하고 열기를 누르거나 아니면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인증서 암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타나고요. 이제 여기 암호를 입력하면 유에스비 메모리에 있는 인증서가 로컬 디스크 쪽으로 복사돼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인증서 위치를 알아야 될 필요도 없고 매번 그 위치를 찾아 들어갈 일도 없겠죠. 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 방식을 이용하면 어떤 피씨에서건 인증서를 쉽게 관리할 수 있어요.